이걸로 하자, 이거. 네 박스 갑니다. 우리 본주님께서 또 컨텐츠를 주셨는데 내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작 가서, 야, 여기서 에어로 파이로맨서 나올 수도 있잖아. 야, 그러면 대박인데. 그죠? 몇 개 남았나? 188 남았어? 188이면은 혹시 안되나? 이거 안되나? 아, 이거 하면 좋은데. 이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조금 더 사가지고 요걸 하세요. 너바나 7 해놓으면은 뭐 무과금은 거의 졸업이다. 굳이 무리해서 핸드 오브 카브리 안 맞춰야 되거든요. 7 성공한단 말이에요. 일단 잠가 놓을게요. 내가 조금만 더 사가지고 너바나 7 한번 해보세요. 에어로 파이로맨서가 나올 확률이 3.3%야. 일단은 뽑기부터 가자. 일단은 클래스부터 났고, 내 거라고 생각하고 질러야 돼. 내가 한다고 생각해야 돼. 와, 이건 진짜 너무, 야, 이거는 완전히, 와, 이건 진짜 너무했다. 약 쳤네. 너무했네. 욕 나오네. 어떻게 다 회색이 나올 수가 있어? 이것도 확률 되게 희박할걸? 이렇게 나오는 것도? 와, 지랄이네, 지랄. 아, 내가 녹채도 잘 안 나온다. 와, 너무하네. 근데 뽑기는 원래 잘 안 나와. 아까 이문주 뽑기 하는 거 보니까 안 나오더라. 진짜 안 나오던데요? 몇만 다 있었는데 안 나와. 뽑기에서 뭔가를 오야, 방금 컬렉 올라간다. 뽑기에서 뭔가 바라는 거는. 아니야, 안 나왔어. 이게 뽑기가 0.0002%잖아요? 거의 안 나온다 보면 돼요. 뽑기에서는 거의 안 나와. 로또보다 낫잖아요. 야, 2천만원 뭐 끔찍하다. 브렘논에 약을 좀 쳐놓은 것 같아. 와, 씨. 와, 씨발. 와, 저거 너무했네. 야, 2천만원 뭐하고, 자살하고, 내 같으면, 와, 그래도 그분은 돈이 많으니까 괜찮겠지만, 내 같으면은, 아씨, 안 뜨네. 이거 마지막에 하겠습니다, 이거. 일단 본주님, 죄송합니다. 컨텐츠 주신 건 감사드리고요. 죄송합니다. 일단은 합성을 해보겠습니다. 이건 그냥 가자. 바로바로 가자. 뭐, 소소하네, 확률. 컬렉션 잘 올라가네요. 와, 야, 약친가 오늘 이거 출시했다고 사람들 많이 산다고 조금 조장한 것 같다, 내가 보니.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. 보통 이것도 10%, 10몇 프로 확률이라서.
오, 괜찮아요. 아, 그냥 뭐 정상적인 확률이네. 중복 안 떴는데 합성 잘하면 안 되겠는데. 아, 이거까지 안 뜨네. 일단 여기서는 안 떴습니다. 왜냐면 장판이 지금 많이 깔린 게 아니라서 아쉽지만 죄송합니다. <laughs> 혼신을 다해서 했는데, 마음을 담아서 했는데. 뿌뿌 하면 올라가요? 뿌뿌. 야, 잘 나왔다. 이 정도면 잘 나온 거거든요. 이거 못 나왔어. 어? 못 나왔어, 못 나왔어. 오, 잘 나왔어. 1, 2, 3, 4, 5, 6, 7. 야, 7개다. 많이 한다. 7개. 7개면은 보통 한 2개 정도 뜨면 정상인데? 한두 개 정도? 하나, 둘, 셋. 와, 씨. 아, 너무하네. 와, 미쳤다. 장난하나. 아, 진짜 너무하네. 와, 씨. 뿌뿌뿌뿌뿌뿌. 안 나오잖아. 뿌뿌, 뿌뿌 나와. 뿌뿌 나와. 아, 참네. 영국 컬렉션 있어서 다행입니다. 그래도 나오긴 뭘 나와, 안 나오구만 지금. 자, 이거다, 이거. 여기서 에어로 팔면서 나오면 돼. 여기서. 아, 마지막이다. 아니요, 그거 내일인가 모레 할 거예요. 아씨, 화리고. 에이씨. 아, 참, 보자. 덱스 1. 야, 진짜 쓸데기 없잖아. 아, 야, 속상하네. 진짜 속상하네. 너무하네. 어? 감사합니다. 구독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브, 오브. 아씨. 아, 완전 할 말 없다. 죄송합니다, 본주님. 어이구. 합성은 안 되잖아. 그죠? 안 떠가지고. 에이, 참네. 그 다음에 강화를 좀 해달라 하셨거든요. 이거를 질러달라. 와, 이걸 질러달라고? 잠깐, 이걸 하려면은, 야, 이거, 잠깐, 이거는 제물을 많이 떼야 돼. 제물 5개 주고 가야 된다. 해보겠습니다. 오, 브루두스 멋진데요? <laughs> 야, 이거 멋진데, 이거. 이것도 해달라는 말씀이잖아. 그죠? 근데 10원은 거의 안 뜨는데? 아, 이거는 좋다. 이거는 마지막에 해보자. 혹시나 활이 안 뜨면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써가지고 제물 할 만한 건 따로 없네. 제물 5개 주고 가야 돼. 제물이 잘 뜨면은 포기합니다. 제물 5개 잘 뜨면요. 본주님께서 하시고요. 주문서가 없구나. 제물 작업을 하려면 주문서 있어야 되는데? 그냥 가면 안 되는데? 그냥 가면 거의 나르거든요. 좋아요. 그러면은 각만 좀 보자.
조금 살게요. 날아갈 수 있지만요. 좀 사겠습니다. 보자. 재물을 8에서 9 가려면 한 5개 날려야 되는데, 5개 날리려면 5, 25, 25, 30장만 사보자. 60다야다. 하나, 둘, 셋. 됐다. 이 정도면은 해볼게요. 재물이 잘 뜨면은 내가 안 할 수 있거든요. 재물이 만약에 조리는 족족 다 떠버리면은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제물 4개 다 나르면 다행히 되는데. 해보겠습니다. 하나. 이렇게도 안 뜰 수 있어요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요. 하나. 4개 날려고 4개 날려고 가야 돼. 둘. 오케이, 좋아. 셋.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, 좋아. 좋아, 됐어. 야, 기회가 왔어. 좋아. 제대로 들어갔어. 이게 이벤트가 잘 뜨더라고요, 이게. 제물 잘 들어가서 지금 4개 다 날아갔어. 다섯 번째. 아, 떴으면 좋겠다. 제발. 자, 가보자. 이게 만약에 날아가면은, 아씨, 다 날아가면 안 되는데. 내 본전 얼굴 일본어. 아, 이거는 파는 게 좋지 않을까? 일단 가보자. 본주님께서 가라 하셨으니까. 재물은 잘 들어갔거든요. 확실히 잘 들어갔어. 재물은. 제물 잘 들어갔어. 아, 제발. 제발 4개. 한 개 정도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8에서 9. 제발. 하나, 둘, 셋. 아, 진짜 무섭네. 죽 쓰고 있잖아, 계속. 오케이. 야, 본주님, 가져갑니다. 축하드립니다. 어이구, 야, 기막혔다. 이거지, 이거. 가, 멋지다. 야, 이 정도는 돼야지. 어이구, 어이구, 야, 완전 살 떨린다. 어? 완전 살 떨려. 어이구, 야. <laughs> 떴어. 와, 와우. 대절로드니 분노에 차서 떴다. 다행이다. 이야기로 떴다. 다행이다. 와, 잠깐 놓고요. 10은 나중에 하세요. 10은 안 될 겁니다. 아, 이것도 하려면 안 돼 싶은데. 16은 안 될, 이건 안 될 것 같은데요. 연속으로 뜨진 않거든. 그러네. 뿌뿌가 한 타임 늦었네. 본주님께서 무과금인데 이런 거는 본주님께서 직접 할 수도 있는데 방송 컨텐츠를 위해서 희생하신 거거든요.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. 오, 다행입니다. 다행이야. 이것도 10을 가달라 하시는데 그러면은 재물을 이걸로 가자. 재물을 다른 걸로 가보자. 그럼 재물을 아까 주문서 좀 남았지? 아, 근데 무기는 가게, 무기 갈 때는 이거는 쓰는 거 아니거든. 이거 하나 가고 거의 안 뜬대. 아, 이게 날아갔으면 이게 뜰 수 있어요. 이게 날아갔으면 이게 그래도 반반 확률로 뜰 수 있는데 일단 요걸로 해보자. 아, 근데 이건 잘 뜨잖아. 아, 이게 잘 뜨단 말이야. 이게 제물 의미가 별로 없는데 한 개만 날려가보자. 본주님께서 가달라고 하셨으니까 요거 두 개 가면 되겠네. 맞죠? 야, 오케이. 하나.
저게 9에서 10이 확률이 10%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이론상 한 8개, 9개 날리고 가야 돼. 아, 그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야 되는데, 그죠? 그냥 막 갈 수는 없단 말이지. 한 개만 더 가자. 제물 하나만 더 가자. 그냥 하면 잘 안 뜨거든요. 지금 주문서가 별로 없으니까 재물을 무한대로 갈 수는 없고, 제물 두 개만 주고 가자. 오케이, 좋아. 좋아. 좋아, 좋아. 이벤트로 가는 거야, 이벤트. 이벤트가 잘 된다니까요. 자, 이것만 뜨면은 레전드다, 레전드. 이것만 뜨면 레전드야. 성공하기를 기원하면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씨, 날아가붙다. 아쉽다. 그래, 역시 10이 보통이 아니야. 10이 어려워. 10이 10% 확률밖에 안 돼. 요까지 하겠습니다. 컨텐츠를 주신 본주님께 감사드리고요. 제가 방송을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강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